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잇스트 카달록입니다.
유벤티노입니다.
저는 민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야외에 나왔습니다. 늘 안에서만 촬영하다가, 그죠?
네. 네. 오랜만이네요, 촬영도.
네네. 그동안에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자, 오늘은 날씨가 오늘 많이 추워요. 그런데 다시 할게요. <laughs> 말 정리가 안 돼가지고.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네.
오늘 저희가 촬영할 컨텐츠는 날씨는 춥지만 뜨거운 감자 싼타페 TM입니다.
오!
네, 이 싼타페는 일단 먼저 저희
네. 누구 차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쁘네요.
유벤, 네, 차가 제가 처음에는 이 싼타페 TM이 나왔을 때 진짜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아, 너무. 네. 네. 그래요?
왜요?
네. 근데 그때도 이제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이었었거든요.
아.
왜냐면 여기에 이제 보통은 그랬어요. 헤드라이트가 있고 그 밑에 안개등이 있었는데, 예.
아, 그쵸.
근데 지금 TM 같은 경우에 뭐 코나도 마찬가지고 위에 데이라이트, 밑에 라이트, 여기에 이제 turn signal이 이렇게 딱딱딱 구분이 되어 있죠.
옛날 차들. 음. 음.
그래서 그 디자인 호불호가 되게 많았고,
그죠? 기존 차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지금은 저도 계속 보고 익숙해지고, 현대가 이제 그런 방향으로 계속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이제 거기에 녹아들었는지 계속 보다 보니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시승 준비를 한 요 차량은 싼타페 TM 중에서도 약간 상위 트림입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이고요.
네.
옵션이 그 인테리어 무슨 옵션만 빼고 다 들어있어요.
네.
저희 외관을 한번 자세하게 둘러보겠습니다.
네.
자, 먼저 저희 전면 디자인을 보면
네.
여기 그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이라이트, 그리고 여기 밑에 헤드램프, 그리고 turn signal이 들어가 있고요.
깜빡이요?
여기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 가이드가 있습니다. 이 에어 가이드가 하는 역할은 제가 이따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자, 옆으로 가볼게요.
여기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다이나프로 HP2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turn signal, 그리고 여기 크롬 테두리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사륜이라, 이 차가 사륜으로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륜 견인 방법 딱지가 붙어 있고요. 주유구가 있습니다. 또 이제 뒤로 가보면요, tail lamp하고 reflector하고 rear turn signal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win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요. 차량의 사양인 2.2 디젤 모델이고 H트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끝인가요?
네. 자, 이렇게 외관을 일단 빠르게 한번 둘러봤고요.
네.
먼저 이 daylight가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었고, 네, 그리고 이제 차를 보면 그런 말도 많이 하세요.
저도요.
그 저희가 영화로도 많이 본 아이언맨, 네, 아이언맨 눈 같다는 얘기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네. 네. 아, 그러네요. 또 그러고 보니까.
예. 그리고 실제로 싼타페 같은 경우에 전에 DM 차량도 그렇고 그 아이언맨 그 헬멧 디자인을 따라서 도색을 하시거나 wrapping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아, 야, 그것도 이쁘겠네요.
아, 굉장히 이뻐요. 그래도 모터쇼에도 출품도 많이 했었고, 네, 굉장히 이뻤었고요.
어, 오, 네.
그래서 지금 TM 같은 경우에는 이게 daylight에 장착이 되어 나오면서 그런 좀 강한 인상이 있죠.
네, 맞아요.
요즘에는 이 그릴 자체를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크게 만드는 편이에요. 뭐 전에 이제 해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엔진이 열이 많이 나잖아요. 열과의 전쟁이다 보니까 그릴을 굉장히 크게 뚫고 에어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많이 만들었는데 국산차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국산차도 이렇게 그릴을 대형화를 시키고, 지금 보면은 막혀 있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음,
안에 뭐 라디에이터라든지 인터쿨러라든지 이런 부분에 공기가 다 들어갈 수 있게 대형으로 그릴을 만드는 추세예요.
맞아요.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하면은 모기들이 잘 들어가지 않나요?
네. 모기들 들어가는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습니까?
그렇다고 예, 뭐 구멍이 막혀 있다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아, 아하,
네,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성능상의 그 유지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아, 아, 이게 그러니까 성능상으로는 더 좋다.
그쵸, 그쵸. 대형 그릴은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에어 가이드가 있어요.
네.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네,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공기를 가이드해준다.
<laughs> 그 공기가 바람이 치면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죠.
네. 예, 예.
그러면 이쪽에 와보시면 여기로 이제 이어져 있어요.
네네. 아, 또 구멍이 또 있네요.
네.
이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이제 여기에 디스크가 있죠.
네. 네.
브레이크 디스크가 있죠.
네네.
여기에 이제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아, 열을 시켜준다.
네.
여기 그래서 바람을 타고 들어가서 브레이크에 열을 식혀준다.
브레이크를 계속 반복해서 밟고 타고 열이 올라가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브레이크가 계속 지속적으로 밟다 보면은 특히 프론트 쪽은 하중이 실리면서 열이 굉장히 많이 나요.
네. 음,
근데 열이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브레이크 성능은 계속 떨어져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런 걸로 남아 냉각을 시켜주면 그래도 효율 면에서는 미약하게나마이라도 도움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
훨씬 좋죠.
아, 훨씬 좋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이 차가 이제 서라운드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 앞에 전방에 카메라가 있고요.
카메라.
여기 사이드 미러 밑에 카메라가 있고요. 트렁크 하단에 여기 카메라.
아,
네, 이렇게 4개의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게 around view를 비춰주는.
그렇죠. Surround view를 이제 비춰주는 거죠.
아, surround view인가요?
네.
아, 네.
앞, 좌우, 뒤.
네. 아,
Around view는 뭐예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말인데 요즘에는 뭐 제조사에서 발표하는 그 카탈로그에 이제 카탈로그에 <laughs> 써 있기 때문에
네. 네.
Surround view로 그냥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surround view.
뭐 의미는 같은 의미예요. <laughs> 그만 웃으세요. <laughs> 주유구가 이제 있고요. 이쪽은 근데 이게 이제 주유구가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터치 방식입니다. 예, 옛날에는 뭐 실내에서 이제 버튼을 눌러서 연다거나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눌러주면은 주유구를 열 수 있고요.
맞아요.
유로 6다 보니까는 여기에 이제 요소수를 넣는 구멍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차 문을 꼭 열어야지만 이게 열려요.
그렇죠. 이게 그냥 이렇게 열리면 안 되겠죠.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차 문을 잠그면 얘도 같이 락이 걸려서 안 열립니다.
저는 이거 좋은 게 옛날에 뭐 차 빌리거나 렌트하거나 하면 그 주유 이 버튼 찾는 게 힘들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좋더라고요.
아, 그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뭐 없어도 되니까.
그렇죠.
저는 반대였어요. 제가
네.
유벤티노님 차를 한번 빌렸는데 주유 버튼 찾는데 없어가지고 주유 넣으시는 분이 문을 열어야 열릴 건데요.
그죠.
거기서는.
저도 개인적으로 이 방식이 더 좋다고 봐요. 그리고 그 버튼도 이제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와이어식이 있고 전자식이 있고.
음,
와이어식은 말 그대로 버튼을 당기면서, 그러니까 레바죠. 레바를 당기면서 와이어가 당겨지면서 주유구를 여는 방식이 있고, 전자식은 이제 버튼을 누름으로써 이쪽에 이제 신호가 가서 열리는 방식인데, 그 두 가지가 다 이제 문제가 뭐냐면 와이어가 늘어난다든지, 네, 전자 그 장비가 작동 안 한다든지 이러면은 이게 난감해지는 거예요, 상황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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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그런 경험이 몇 번 있다 보니까 저는 이 방식이 좋다고 봅니다.
음. 아하.
그리고 위에는 roof rack이 있네요. Roof rack 위에다가 이제 루프 박스를 얹는다든지, 뭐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얹는다든지, 스키나 보드 캐리어를 얹는다든지 그럴 때 사용하는 roof rack이 달려 있고요.
아, 네. 음. 아, 이게 그럴 때 사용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거 왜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냥 멋으로 있는 줄 알았어요.
아,
멋날 거 더럽게 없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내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블루링크하고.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샤크 안테나가 달려 있죠.
네. 아, 저기 안테나구나.
네, 샤크 안테나는 이제 라디오, DMB 두 가지를 이제 같이 들어있는 통합 안테나예요.
네. 음.
그리고 여기에 보조 제동등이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그 신호를 그럼 이 안테나에서 받는 건가요?
그것까지는 확인 안 되는데 아마 이거는 그렇진 않을 거예요. 보통 이거는 이제 라디오하고 DMB 신호를 받게 돼 있고, 신호는 이제 통신 신호기 때문에 아마 여기랑 같이는 안 돼 있을 것 같아요.
아하. 그쵸. 아, 네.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도 LED 방식이고 뒤에 테일 램프도 LED 방식입니다. 옛날 같지 않게 요새는 이제 전구보다는 LED 방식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
뭐 전기 효율 면에서도 좋고, 뭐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배터리나 뭐 발전기의 부담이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겠죠.
그쵸.
뭐 이따 켜서 보겠지만 이게 또 되게 입체적이어서 예쁘더라고요.
아, 저는 싼타페 솔직히 앞에보다는 뒷모습이 저는 더 이뻤어요.
뒷모습이.
네, 저는 SUV라고 하면은 뭐 해치도 마찬가지고 이런 좀 빵빵한 디자인, 네, 저는 이런 디자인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음. 음.
딱 경록 씨 카탈로그님 취향이시네요.
네,
뒤태가 중요하고.
그쵸. 뭐 특정 어떤 사람을 볼 때도 그 디테일을 보시는 편이라.
저는 하여튼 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후방 감지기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여기 백미러 보시면은 여기 이제 측후방 경고 장치가 있는데, 보통 옛날에는 센서가 이렇게 범퍼 옆면에 부착이 돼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정비 기술서에 봤을 때는 범퍼 안쪽에 설치가 돼 있는 건지 뭐 하여튼 요새는 그렇게 딱 눈에 도드라지게 나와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걸로 아마 같이 뭐 작동을 하는지, 네, 그런 측후방 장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원래 TM 차량이 출고 기본 사양에는 이 사이드 스텝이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저희 유벤티노님한테 강추를 했습니다.
어.
네, SUV는 사이드 스텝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 디자인의 완성이다. 그래서 이걸 장착을 했는데 본인도 지금 굉장히 만족이 하고 있죠?
네. 좋아요. 제가 어제 비가 왔거든요. 네, 비 와서 차를 댔는데 되게 웅덩이가 깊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평소 차 같았으면 어떻게 내리지 고민을 했을 텐데 이게 <laughs> 사이드 스텝이 있으니까 밟고 그냥 내리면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건 너무 좋더라고요.
의외로 달려 있으면 쓸모가 있습니다.
네, 디자인 상으로도 제가 없는 거랑 제 차를 비교를 해봤는데 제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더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 사이드 스텝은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디자인 자체가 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무게가 내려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이고 보기도 훨씬 깔끔해 보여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싼타페 TM 외관을 일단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일단 전체적으로 저는 싼타페 TM 디자인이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일단 앞으로 뒤로 뭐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약간 옆에가 이제 좀 싼타페 1세대를 좀 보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 면에서는 현대의 어떤 그 디자인에 대한 방향이나 네, 그런 부분이 뭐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까 카달로님이 말씀하셨지만 처음에는 카달로님은 이 디자인을 되게 싫어하셨었는데,
좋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싫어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첫눈에 반했어요, 진짜. 왜 그랬냐면 저는 어쨌든 SUV를 산다고 작정을 했었고, 근데 처음 봤을 때 그 SUV의 중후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저는 그래서 처음부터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이렇게 이게 실눈 뜬 것 같이 약간 이 라이트 작은 게 또 저한테는 매력 포인트로 다가왔거든요. 근데 뭐 카달로님이 초반에 말씀하셨죠, 호불호가 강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한테는 정말로 뭐 그냥 다른 차는 보이지도 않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뭐 디자인 부분은 이렇게 이제 좀 호불호가 있어요. 뭐 실눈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실눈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강한 인상, 이제 그런 디자인으로 좀 바라봤고, 그래서 뭐 전체적인 디자인은 요새 판매량이 말해주듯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